저 이거 빨리 촬영 좀 빨리 하고 그냥 접으면 안 돼요?
파랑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산물 위주의 다찌집이랑은 솔직히 맞지 않을 수도 있다.
맞는 것 같아.
통영을 원하는 사람들한테는. 근데 여기는 개찐토백이야. 여기는 진짜 해산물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해산물 다찌집 중에 하나거든. 그래서 여기는 새벽까지도 영업을 하는 집이고 현지인분들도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었고 뭐 아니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기대되는 집이다 여기. 간판부터 살벌하잖아 진짜 지금. 앞에 보면 다 써져 있잖아. 사장님 특별한 주 아무거나 그냥 오늘.
여쭤볼까 그래도?
그냥 이렇게 맛관 보여?
불맛집이야.
물줘 물. 아, 물.
아, 이거 뭐지?
옥수수. 와. 이거 주디가 있거든. 주디 잘라서 드세요.
오, 주디 잘라주세요.
네.
뭐 어떻게 자르죠?
주둥이 자르세요.
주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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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잘라라.
그냥 주둥인데. 네, 알겠습니다.
아, 주디 저기 꼬리는 먹어야지.
맞아.
꼬리가
그럼 어디 잘라야 돼? 어디 잘라야 돼?
주디.
이게 주둥이야.
이거 회로 먹는 거예요, 지금? 수육. 와.
네, 이거 비주얼 때문에 호불호 갈릴 것 같아요.
드세요.
어지간한 사람 못 먹을 것 같은데?
굳이?
가위바위보?
이거 먼저 먹어봐.
제 기준에는 완전 괜찮은 맛.
근데 엄청 부드럽고 너무 좋아.
중간에 살짝 향이 들어오긴 하는데
신기하다.
어떻게 보면 되게 약식으로 얘기하면 생선찜 정말 묽게 한 것 같은.
엄청 부드럽네, 살이.
네. 그러니까 너무 신기했어요. 그러니까 원래 한번 통영 간다고 얘기했었을 때 DM이 왔었거든요. 꼼장어 수육을 파는 데를 반드시 가봐라라는 DM이 있었어요. 아, 주옥 같네.
양을
이 대화가 BGM이잖아요. 모두 교장이 벌인 일이야.
오, 너무 좋아요.
와, 신발.
어, 뭐야?
저희가 오늘 운이 좋은 건 아닌 거죠?
운이 엄청 좋은 것 같은데?
저희가 오늘 운이 좋은 거예요?
야, 이거 비싼 새우잖아. 야, 이거 오마카세 나오는 새우잖아.
와, 씨, 오도리가 나와버렸네.
800도 채워놔봐.
나왔다, 나왔다.
다 먹고 있어, 다 먹고 있어요.
오, 아, 야, 저거. 알지? 이거는 대가리를 딱 따가지고 이 두 번째, 세 번째 마디를, 와, 야, 힘 좋은 거 봐, 힘 좋은 거 봐.
와, 대박이다.
이거 두 번째, 세 번째 마디를 벗겨줘요. 아니, 이거는 그냥 새우랑 다른 게 너무 두꺼워가지고.
네.
알지? 이거 원래 손맛인 거?
누가 먼저예요?
너요. <laughs> 오, 얘는 진짜 제대로 이쁘게 또 까졌네.
아니, 진짜 탄력도 탄력인데, 달아요, 달아.
초장 찍을게요.
예.
초장 갑니다.
살짝만.
발도 좀 하라고, 발도 좀 하라고.
미치겠다.
어쩔 거야.
오케이.
와, 이게 무슨 일이야.
여수 서시장 가면 <laughs> 15만 원어치인데.
어디 갔어, 이게? 어디 갔어, 이게?
아, 여기 킬포가 너무 많은데?
그러니까.
이게 국물이 그렇게 막
막 그런 게 아니야. 강한 게 아니야.
혼다시 넣고.
슴슴해.
아, 와, 근데 이거 진짜 살짝 그거 먹는 느낌이에요. 그 재첩국.
아, 맞네, 맞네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그리고 이거 진짜로 지금 나오는 게 인당 4만 원 가격이 아닌데 지금. 와, 이게 해삼도 먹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. 고나도 들어있는데? 와, 여름인데 가리비가 달다. 와, 씨, 조개국물 진짜.
이게 약간 주당들 왔을 때 소주 한 두 병 깔 맛이야.
도라이예요 이거.
어.
그러니까 이게 서울에서는 자극적이어야지 그게 맛있다고 생각을 하고, 아, 여기 조개탕 잘하네라고 하는데, 근데 여기 조개탕은 진짜로 와, 진짜 찐해. 조개맛. 막 그렇게 자극적으로 칼칼하지 않거든?
응, 비린맛도 하나 없어. 하나도 없어.
아니 이게 생선에 누나 진짜.
와,
아니 근데 와 씨.
미쳤다, 진짜.
아니 근데 이게 생선 값만 해도 7, 8만 원 받아도 할 말 없는 건데.
사진 한번 찍자.
맞아.
와, 이게
야, 뭐부터 해, 뭐부터.
생선구이 제일 좋아하는데 진짜. 이게 열기인 것 같은데 이거, 그죠?
어, 맞아.
왜 우리 저기 삼척 가서 먹었을 때 열기 있잖아요. 죄송하지만 사이즈가 <laughs> 네, 비교가 안 되는 것 같네.
어, 다르네.
와. 아니 술 아무도 안 먹어요?
너가 안 먹어, 지금.
그러니까 내 말이.
난 몇 잔 먹었어요 지금 누나.
나도 엄청 먹었어.
수고했어.
아,
너무 감사합니다.
아닙니다.
아, 너 최고.
아니, 근데 얘가 생각보다 얘를 먹어봐야 돼, 진짜. 나는 생각보다 이게 더 맛있어.
달아요.
근데 왠지 안기고 싶은 때가 있어.
어, 그래서.
사장님 안 쳐다봐.
야, 조용아, 사장님 좀 말려라. 제발.
미쳤다, 진짜.
와.
아, 말도 안 돼.
Oh my god. 또, 또, 또!
아, 사장님 그만.
우와.
와, 갑오징어까지 나오네. 와.
너무 좋아.
네, 갑오징어!
와, 아우.
갑오징어 통찜! 와, 어디서 먹어, 이거를?
여기서요.
와, 미쳤다.
<laughs> 와, 내장 봐라.
미쳤다. 갑오징어 서울에서도 못 먹는 건데 진짜.
아니, 나 갑오징어 통찜을 처음 먹어보는데?
서울에도 못 팔아도 못 먹어요 이거.
그러니까, 이 귀한 걸.
와.
하나, 둘, 셋.
아, 진짜 맛있다. 진짜 이 정도 구성이 진짜 4만 원에.
아,
얘는 말도 안 돼. 아, 그리고 나는 진짜 이렇게까지 감탄해본 적 별로 없어. 왜냐면 난 사실 정말 많이 정말 많은 걸 먹어봤을 거 아니야?
그치, 그치, 그치.
연륜도 있고 막 돈도 많이 쓰고 먹는 거에 너무 계속 했으니까. 근데 이렇게 한 자리에서 맛있다를 말하는 집은 사실 1년에 몇 번 나올까 말까야. 그리고 나는 원물을 되게 좋아하거든.
원물을.
내 팬들 실제로 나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냐면 내가 포스팅 할 때마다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이야. 그 원물에 대한 사랑. 근데 여기는 이거 오마카세 다 나오는 메뉴야.
아, 넘사벽, 해산물 쪽으로 진짜 넘사벽인 것 같아. 돈 4만 원에.
야, 5만 원짜리 먹으면 뭐가 나와?
그러니까요.
사장님 걸라 그럼 내가 가면 뭔가 하나 더 주려고 노력해.
이거, 우와. 전복 내장을 진짜 안 먹거든.
야, 잘라야지.
너 이건 먹어도 돼.
아니 저거 아니 그냥 먹어. 그냥 통으로 먹어도 돼.
이 색깔은 이거 먹어도 돼.
아니.
요렇게.
아, 너무
기분이 좋네.
전복 너무 맛있어요. 아니, 저 내장 원래 다 떼고 먹거든요. 형수아, 전복 먹어봐. 와, 이거 진짜 전복도 그렇고 뭐 여기는 맛에 대한 묘사보다는 신선도나 이런 게 여기가 통영이다. 멍게도 바다향 진짜 진해.
안 돼.
아, 미친 술집인 것 같아요, 진짜.
야, 이거는 근데 실사 비교가 필요하다. 지금 헷갈린 건 개털이거든? 내가 헷갈린 건 진짜 좋아해. 아, 사장님 진짜 적게 일하고 돈 많이 버세요.
진짜 진짜 너무 맛있다. 너무 만족스러워요. 와.
나는 심지어 사장을 잡아와서 내가 좋아하는
능력 좋다 진짜.
여기 와사비는 3강 999 쓰네요. 제일 좋아하는 거 집에도 있어요.
올려준 거야.
근데 김이에요, 김.
짜쳐?
아, 아니 존나 맛잘알이야.
<laughs> 근데 왜냐면 진짜 먹으면 안 짜치거든요. 와, 이건 진짜 크다. 오, 씨, 알 튀어나오는 거 봐.
오!
와.
그런 날 가지고 맛이 없어.
와.
하나 더, 하나 더. 그리고 이건 애기.
탕탕 안 좋고
생선 한 마리 통으로 남았어. 오늘 집 안 간?
아, 알.
네, 아.
이 알
야, 괜찮아, 괜찮아.
과천의 주암동이라고 좋은 해산물 현지에서 다 직송해가지고 받아오는 집에서.
이거 다 발랐어? 아니 이때잖아. 씨. 아.
네, 헤이.
우리 애가 못 올라가서.
가져갑니다.
우리 애가 못 올라가지고.
저 형이 아파가지고.
아, 죄송해요. 시끄러워, 죄송해요.
어디예요? 유튜브 뭐예요, 이름이?
그 인스타그램에 맛관부라고.
아, 유튜브도 있어요, 맛관부.
아, 잠깐만, 이름 뭐라고?
맛관부.
맛관부라고.
아, 팔로우 해주세요.
그 15만 팔로워 되게 유명한.
오.
아, 진짜 술 옴팡지게 먹고 나왔다. 원래 그게 있었거든요. 통영에 댓글이 있어요. 통영에 오면은 수족관에 쥐치회가 있는 데를 들어가서 거기 가서 그냥 회 지치해 달라고 하면은 통영 가서 먹을 회는 다 먹었다 라고 했었던 댓글들이 한두 개 정도 있었는데 그 댓글에 되게 현지인 바이브가 묻어나서 제가 되게 감명 깊게 봤었거든요. 사장님 말씀드리니까 바로 알아듣잖아요. 와, 근데 인당 4만 원에 와, 진짜 미친 듯이 먹고 너무 좋은 걸 너무 많이 먹어서 와, 서울에서 감당도 안 되는 가격인 것 같은데 나는 여기 때문에 통영 또 올 것 같아. 와, 넘사벽이야, 넘사벽. 이거가 생각이 나서 계속 통영을 언제 오지라는 생각을 할 만큼 너무 만족스러운 술집인 것 같아. 와, 이거 남은 거 지금 다 포장해가지고 이제 또 집 가서 또 한 잔 먹어야 되잖아 지금. 개판 나지 이제. 아, 너무 좋다 진짜.
먹으러 가자고. 너무 좋았다. 최고다.
아, 오늘 술 너무 많이 먹고 여기서 여기 아, 너무 너무 완벽했어.
진짜 맛집. 찐맛집 하나 발견했다.